자, 여러분들 신규 시즌 즐라탄 많이 궁금하셨죠? 저도 궁금했습니다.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굉장히 좀 빠른 시간 내에 즐라탄 은카 구매 예약을 걸어놓은 상태긴 하거든요. 여기다 좀 걸어놓은 상태인데 이거를 지금 당장 구하기 당연히 어려울 거고 뜨길 바라면서 일단은 기도해보고요. 일단 임대로 선수 좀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 본캐랑 시청자분들 거 해가지고 합쳐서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어떤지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고, 일단 임대팩 다 나눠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써보셨을 텐데 1카라서 좀 느끼기 힘들긴 하겠지만 임대랑 또 그리고 좀 실제랑 좀 차이가 있잖아. 그런 정도 좀 감안하고 찍어 먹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초기 가격 65억. 요거 많이 맛있어 보여요. 개꿀맛처럼 보이거든요. 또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다. 즐라탄의 레반도프스키 투톱. 요 느낌 어떻습니까? 요 느낌으로 가고요. 훈련 코치도 임대팩에 훈련 코치 들어가지나? 만레벨로 가야지. 플러스 1만 받아도 이 정도 능력치 나오네. 이거 만렙이야 여러분. 임대는 만렙이거든요. 급여 26에 195에 102kg. 보통 체형의 약발사의 오른발 주발. 퍼버이도 있고 만레벨 저희가 이거 침패침 삐용이 넣어놨고 스탯은 이 정도 나옵니다. 은카면은 은카 만렙 기준으로 플러스 1만 받아도 이 정도인데 만약에 컬러까지 받았다? 이야, 이거는 진짜 사기일 것 같은데 한번 써보죠. 오른발잡이니까 여기다 가자. 레바는 양발잡이니까. 오, 즐라탄 바로 공 하나 잡아먹고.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102의 몸싸움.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오, 일단은 한번 슈팅 한번 갈겨봤습니다. 제자리 슈팅. 근데 즐라탄 여러분들 커서 잡고 이렇게 움직일 때 있잖아. 안 무거운데요? 생각보다? 루카쿠처럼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안 무거운데요? 넥슨 이거 좀 개사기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생각보다 안 무거워. 제가 컴뽕 때문 아니냐고. 그럴 수도 있어. 생각보다 부드러워. 막 뭐 네이마르처럼 부드럽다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했던 예상보다 부드러워. 102kg라 그래서 진짜 막 무거운 센터백 체감일 줄 알았는데 제 개인적으로 공미가 좋다 생각하거든요. 여기? 여기서 패스 뿌리고 중거리가 좋을 것 같아서 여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 여기가 궁금하거든요. 어? 감차 너무 별론데? 뭐지? 뭐 약발 패스 나쁘지 않고. 즐라탄? 즐라탄! 아! 왼발 슛 이건 그래도 넣어야 되지 않나? 이 정도 bounding의 슈팅은 넣어야 되지 않나? 스루. 패스 좋은데? 패스가 되게 좋아. 아까부터 패스가 날카로워. 그리고 생각보다는 덜 무거워요. 진짜 정말 무거울 줄 알았어요. 말도 안 돼. 역시 스탯이 깡패라 그런가? 102kg여도 좀 덜 무겁네.
다시 한번 즐라탄 공 도는 동작 괜찮았고요. 몸 돌아서는 동작. 이 패스도 나쁘지 않았는데? 약발 패스인데? 자, 오케이. 이만큼 써보고 다음 계정 인테르 컬러 받는 걸로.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인터밀란 컬러 받게 된 즐라탄이고요. 임대팩. 와, 근데 인터밀란 컬러만 받았는데 여러분 1카 만렙 기준으로 능력치 꽤 나오네요. 이거는. 이게 만약에 은카였다 그럼 이 정도 능력치가 여러분들 제대로 된 능력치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장난 아니게 높네요. 골결이라든지 이거는 좀 슈퍼가 좀 나오고 발리슛도 좀 나온 편에다가 이분은 원래 투톱을 쓰기 때문에 투톱으로 좀 맛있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자, 즐라탄 여기 있죠? 페리시치와 투톱을 잃은 즐라탄입니다. 올려주고 즐라탄 침투시키고 올리고 즐라탄! 이거거든. 아우야, 크다. 압도적이다. 높이가 좀 높은 크로스도 될 것 같은데? 와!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1카인데 잠깐만요. 이건 뭐죠 이거? 이거 진짜 무게도 파워에 영향을 주나? 아니 진짜 존나 센데? 이거 컴퓨터 아니고 사람인데 이거? 와, 뭐야 이거. 컴뽕 때문인가? 미쳤네 거의. 아, 상대가 나갔다. 아, 즐라탄 너무 사기라 상대가 나가버리는데. 다른 계정 쓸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파리 생제르맹의 즐라탄입니다. 가장 좀 어느정도 익숙하실 것 같네요. 플러스 4 받는 즐라탄. 이거 보면은 이렇게 쓰고 계시는데 내가 볼 때 음바페 톱에다가 이게 낫지 않을까? 음바페 톱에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방탄 음바페. 능몸의 삐용이, 능몸의 삐용 한번 써보자. 오호, 등지기. 아이고, 이거 열렸으면 즐라탄 바로 골각인데. 까비. 감차는 좀 안 되는 것 같긴 하다. 아까부터 계속 감차는 뭔가 예감이 없어서 그런지 뭔가 궤적이 안 이뻐. D슛은 진짜 센데 의외로 체감은 괜찮단 말이야 생각보다. 잘하면 각 나오는데. 즐라탄. 아, 이런 거 따주길 바랬는데 밀어버리긴 하는데 어차피 확률이니까. 방금은 힘은 실렸는데 아무래도 감차 궤적이 좀 약하긴 해 솔직히. 근데 1카니까 임대랑 은카면 들어갈 것 같거든? 이런 방향 전환은 의외로 이렇게 도는 거는 의외로 부드러움. 생각보다. 등지기야 뭐 왕이지 뭐. 발로 뺏기는 거 아닌 이상.
아, 근데 감차는 그렇게 막 개쩐다라고는 모르겠다. 와! 무조건 D슛이다. 이건 진짜 D슛만으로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로 D슛 머신, 그냥 슈팅 캐논 슈터로 머신으로만 써서. 와, 근데 진짜 센데? 1카인데? 아, 솔직히 ZD는 그냥 그런 것 같아. 좀 멀어도 D는 여러분들 진짜 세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즐라탄 여러 계정 거치면서 써봤는데요. 즐라탄을 고민하신 분들 제가 1카로 써봐서 좀 뭐 찍먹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102kg라서 엄청 무거울까 걱정을 했는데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체감적인 문제는 무게랑 키 생각했을 때는 훨씬 부드러운데 라는 느낌을 줄 정도로 굉장히 괜찮았고, 1카라 그런지 커브 스텝 114에 뭐 중거리 슛 이 정도면 나쁜 편은 아닌데 감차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D슛이 엄청 세요. 근데 요즘 메타상 뭐 은카였을 때 요 정도 스탯인데 너무 좀 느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리가 최적의 자리지 않나. 이 공미 자리 4231 쓰시는 분들이 특히 공미 자리에 요거 정도 쓰면은 괜찮지 않나 싶거든요. 마치 해리케인을 공미에 쓰듯이 약발이 4지만 키를 더 얻고 케인보다 더 센 중거리 슈팅을 얻었다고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고 또 팬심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패스, 스루 패스 찔러줄 때 ZW나 W 찔러줄 때도 스루도 날카롭고 나쁘지 않았거든요. 저는 뭐 즐라탄 팬이시라면은 충분히 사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D슛만큼은 진짜 이거 one tool로만 D만 차도 밥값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더 뭐 은카나 스쿼드 하면서 써볼 수 있게 되면은 그때 더 자세하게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린가드입니다. 린가드가 임대가 아니에요. 이번엔 임대가 아니라 직접 뽑으셨어요. 근데 컬러를 못 받아 아쉽게도. 그래도 한번 1카 찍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야, 근데 린가드가 이렇게 좋게 나온 게 진짜 대박이야. 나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어. 네이마르예요 거의. 지금 보면은 4레벨이거든요. 급여 24에 175에 60kg의 마름의 양발. 지금 보면 임대가 아니라 뮌헨에다가 지금 4레벨 찍고 쓰고 있죠. 이게 만약에 은카면 이 정도 뭐 컬러 받고 뭐 하면은 뭐 꽤 좋게 나올 듯 합니다. 키도 175에다가 체감 어떨지 한번 찍어먹어보는 시간 가져보고 뮌헨에 스무스하게 꽂혀있는 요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양발이니까 발이 좀 제대로 양발인지 아니면 가짜인지 한번 봐야겠어. 오, 제시 린가드 기대되는구만. 제시 린가드. 아, 저 팀에 린가드 있었어야 되는데 원래 맨유면. 오, 체감 좋은데? 오, 솔직히 체감 좋은데? 뭐지? 얘가 무게가 가볍고 이래서 그런가? 오, 쉣. 빨라. 약간 네이마르랑 되게 비슷해.
호우야, 드리블이. 볼터치 같은 것도 괜찮고 방향 전환 좋고. 까비. 근데 기존에 쓰던 린가드랑은 좀 많이 다른데? 네이마르에다가 스킨만 입힌 거 아니야? 저 여러분들 린가드 COC 금도 있었거든요, 맨유 할 때. 오, 크로스. 어휴, 야, 아니 이거 1칸데 컬러 안 받고 개부드러운데요? 이거 그냥 어떻게든 팔아먹으려고 네이마르랑 키도 비슷하고 몸도 비슷하니까 네이마르에다가 린가드 스킨만 씌운 거 아니야? 리얼 네이마르인데 그냥? 침투도 좋고 빠르고. 이거 봐. 내가 느끼기엔 네이마르랑 되게 비슷해. 되게 마른 네이마르. 호. Oh shit, oh shit. 오야. 아니 이동준은 아니야. 네이마르 무조건 네이마르야. 오야, 또 뺏었고. 린가드 수비했어요. 이제 수비까지 합니다. 침투 들어가는 모습, 지금 뛰어 들어가는 모습. 체감 진짜 좋음. 은근 빠르네 이거. 1칸데. 왼발 디슈. 셉셉이는 신청해주세요. 아니 크로스도 은근 괜찮네. 크로스도 은근 괜찮아. 이거 봐. 은근히 꽂아줘 크로스. 크로스 속도도 빠르고. 디슈 차는 척하면서 린가드 왼발 감차? 오, 야, 이거 진짜 네이마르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아예 컬러 안 받고 4레벨 1카. 생각보다 좋은데? 뻥스택 아닌데 이거. 한 3카만 써도 쓸만하겠다 여러분들. 윙어로. 너무 딱 윙어야. 네이마르 모델링에다가 그냥 린가드 얼굴만 붙인 필인데 아무리 봐도. <laughs> 진짜 이거 아무리 봐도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그렇지. 올리고. 오유, 이것도 크로스 정확했죠? 크로스 궤적이 이쁘다기보다는 정확합니다. 그래도 크로스가. 그리고 침투도 굉장히 좋아요. 린가드 1카 얼마일 것 같냐 모르겠어. 침투 괜찮죠? 이거는 ZD 찼으면 들어갔을 듯. 니어 디디나. 방금은 제가 잘못 찬 거예요. 중거리 슛은 조금 뭔가 1카의 컬러 안 받아서 그런지 메가리가 조금 없달까? 오히려 중거리 슛 차려면 ZD로 차는 게 맛있지 않나. 그냥 D보단 느낌이?
이거 봐, 크로스 좋지? 크로스 좋아. 크로스로 지금 이어시 했어. 이번에 나온 즐라탄이랑 린가드 같이 쓰면 여러분 궁합 잘 맞겠다. 헤딩 꽂기에 린가드가 올리고 즐라탄이 꽂고 맛있어 보이는데요? 이번에 여러분들 린가드 투톱 가볼게요. 아니다, 이렇게 하자. 쓰리톱 하자. 린가드의 최적의 위치는 내가 봤을 땐 여기 좋을 것 같아. 여기 상당히 좋을 것 같아. 여기 잘 들어가죠 지금? 바로 어시 꽂을 뻔했는데 이걸 막어? 이거 상대 키퍼가 레전드였음? 린가드 침투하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좋아요. 지금 침투 좋죠. 살짝 올려주고 이것도 레반도한테 기회 바로 창출해주는 모습. 짧게 크로스 올리면서 제스 린가드 또 열렸어요. 제스 린가드 반대편 코레시카! 크로스가 다 머리로 가. 나쁘지 않아. 되게 정확해 킥이. 요건 조금 아쉬운데요. 방금 요 슈팅은? 이거는 ZD 존이었거든요 그냥. 어? 좀 머니까 좀 맛이 없는데? 근데 1카에 컬러 안 받고 4레벨 이거는 생각해야 돼. 크로스 되게 좋아. 뭔가 슛 이런 거보다는 cutback 크로스가 더 나을 것 같고, 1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은카 갔다, 뭐 3카 갔다, 컬러 받았다, 맨유 컬러에다 만렙이다 이러면은 감차도 들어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한번 접고 살짝 이렇게 올려주면서 바로 어시 각이 나오죠 이렇게. 어디 크로스가 생각보다 좋아요. 이렇게 어시 머신으로 계속 꽂아줘. 왼발은? 이거 봐! 또 넣을 건 넣는다니까 또? 너무 멀지만 않으면 돼. 이게 원래 능력치가 낮으면 원래 먼 데서 안 들어가거든? 린가드는 진짜 괜찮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호불호도 잘 안 갈릴 듯. 이렇게 주고 사이드 벌리는 상태에서 보고 크로스 올리면 골이야. 크로스 존나 잘 올려. 거의 뭐 백발백중이야 크로스가. 웬만하면 머리에 갖다 붙여줘. 즐라탄 호날두에다 맨유 하면은 진짜 재밌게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짬양발 느낌은 안 나고 양발도 잘 먹는 것 같아. 네이마르랑 비교해보자고요? 아니 네이마르보다 오버롤 높은 거였어? 오버롤 1 높잖아. 네이마르보다 아마 수비 능력치가 많이 붙어서 그럴 거야 아마. 몸싸움 6 높고 적극성 10이나 높고. 이게 되게 비슷한 게 여러분 보시면은 174cm, 린가드가 175cm, 68kg, 60kg, 마름 마름, 양발 양발. 네이마르가 예감이 있어서 감차는 네이마르가 더 잘 감기거든요. 네이마르는 좀 많이 감겨요 궤적 같은 게. 근데 린가드는 그렇게 감기진 않거든. 근데 크로스는 내가 봤을 때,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린가드가 좀 정확도가 높은 느낌이야. 잘 써봤습니다. 우리 저 서항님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린가드 써봤는데요. 뻥스탯 걱정 이런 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좋고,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는 중거리에서 차는 ZD, 그 다음에 D슛도 좀 아쉬웠고, ZD가 그래도 D슛보다 좀 나았어요. 그리고 의외로 크로스 스탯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엄청 정확한, 궤적은 별로지만 그리고 체감 엄청 좋아요. 네이마르랑 거의 동일한 체감을 좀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좋았고, 메모장으로 살짝 정리를 하자면 오버롤 자체가 캠 네이마르보다 높거든요. 이게 개인적인 소감입니다. 뭐 제가 게임을 슈챔 이러진 않기 때문에 딱 슈첼 2부 정도니까 뭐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이제 뭐 맨유 스쿼드 짤 때 린가드를 좌측 윙, 우측 윙으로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진짜 좋은 능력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너무 좋았고 린가드 고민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뭐 아깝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지만 윙어에 적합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린가드 저도 이제 기대했던 카드인데 써보니까 좋았습니다. 우리 맡겨주신 우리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